아니, 출발.
출발.
이게 뭐야? 브이로그야?
님들 중간중간 얼굴 좀 나와도 되죠? 얼굴 좀 치워주세요. 출발했습니다. 아, 이 친구들은 저희 인턴 친구들입니다. 인턴 친구들이랑 가는 길에 먹는 수미칩 정말 맛있겠다.
먹어봅시다. 와우.
<laughs> 아, 왜 만지고 버려?
짠.
짠.
빨리 짠. 4시 짠, 4시 짠 해야 돼. 짠.
아니, 아, 웃으면 안 돼.
왜 자는 척 해야죠.
망해.
민둥산역 무릉도원 삼산호수라고 써있군요. 굉장히 주변엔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묵을 4호실이고요. 역시 여기는 지금 잘 안 보이는데 들어가 보시면 네, 좋죠? 소파가 이쁘구만. 올라가면 거울이 있고 침대 위에 요런 네, 세트가 이렇게 있어요. 백조. 그리고 자, 지금 보트를 타고 있는 아이들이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욕실. 욕실에 이제 화장실이 있고요. 세면대. 그리고 이 바깥으로는 노천탕이 있습니다. 보트를 타러 왔습니다. 저는 지금 맨발이라서 가능하고요. 여기 많이 벌레들이 많이 죽어 있네요. 동동. 노를 젓지 못하네요. 그쪽은 이쪽으로 가는 거고 이쪽으로 가셔야죠. 이렇게 뒤로 하세요.
이렇게?
아니, 자, 지금 그거에 반대로 이렇게.
아, 맞. 알았어. 다리. 아, 야, 알았어.
오케이. 오, 오, 갑니다.
그럼 재재 나오게 해야지. 하나, 짠.
와, 갑자기 해들어.
와, 해뜨니까 예쁘다.
아, 맛있네. 아직 아닌 것 같은데? 먹어, 이거 먼저 식어.
오졌다. 오졌다. 지렸다.
진짜 맛있겠다.
맛있어?
와.
새침해. 새침해.
자기적이야.
Electric shock. Electric 너의 사랑이
뮤직비디오 아니야?
은밀하게
역시 이런 사람들이 유튜브 한 거야.
이런저런 너를 다 마지막 겪어보기 전에 알 수가 없겠지.
몰라.
힘들게 날 뽑아낸다고 한데도 평생 그 자리 비워두겠지.
어제 다 외워?
와.
와.
이 언니 혼자서 이렇게 하는 거 같지 않아?
그러니까 혼자 온 것 같아.
Hot, hot summer. Hot, hot.
노천탕을 즐기기 위하여 물을 틀었습니다. 땀이 흘러요.
Wow. Wow.
아, 좋아.
아, 맛있다.
와, 발이 다 이쁘다. 얘들아, 에너지 취하니?
혼자 온 사람 같다고요.
맨날 혼자 찍어.
노천탕 글쎄요. 많이 덥네.
글쎄요, 뭐야.
다들 지금 탕 중앙에서 나왔어.
너무 더워.
당신의 깊은 동공에 cheers.
인기가 하나도 안 달 것 같아.
사랑받고 너도 이젠 웃을 수 있게. 인서트 없이 넘어간 바로 다음 날. 사람들은 준비하느라 바쁩니다. 물이 아주 맑죠? 날도 맑고. 밥 말아 먹어야 되니까 최대한 많이 넣어봤어요. 아시죠? 지금 맛없어 보이니까 찍지 마. <laughs>
아니, 뭐야?
너무 맛없어 보여.
역시 신냉면은 밥을 말아 먹어야지요. 청양고추 너무 많이 먹었나 봐. 아, 드위트리 짱.
푼다 이제. 와, 언제 돼? <laughs> 먹을 수가 없어. 김치처럼 싸서 드세요.
아.
나갑니다. 잘 쉬다 갑니다. <laughs> 분리수거를 해보겠습니다.
저희 혹시 여기까지 태워다 줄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laughs> 곳의 이름은 드위트리. 잘 쉬다 갑니다. 날이 너무 좋네요. 네, 우리 사진 찍으러 가요.
열심히 찍으시네요. <laughs> 혼자 누르고.
자신이 혼자. 좋다. 나도 이거 살래.
야, 너 저장공에 꺼냈어.
도장만 가득 찼어.
쳤대.
야, 우리도 찍어줘.
여보세요? 네네. 네네.
민둥산역에서 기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날이 진짜 좋아. 출발했습니다. 집에 가는 길이에요. 보이시나요? 날 좋은 거. 와. 이상 제 Vlog 끝마쳐 볼게요. 좀 잘라고요. 안녕.
아가리.
이거 너무 웃겨.
외국인의 길을 알려주자. 너무 너무 당연하잖아. 긴 옷 입자.
Yeah, it must be burning, 'cause I got you sweating in this weather. Oh, it had you burning. 그래, you know I got it.
나 랩은 절대 못 외우겠어.
대충 따라하는 거야.